그 박원순 시장의 비서 노릇을 하던 그 간교한 여자의 변호사, 그 리딩을 김재련을 한번 해볼게요. 제가 라이브 하면서 잠깐 리딩을 했었어요. 첫 카드가 Seven of Swords예요. 왜 한동훈이가 나오지? 한가발이에요. 전부 다 Swords 카드죠. 전부 다 Swords 카드예요. 이 여자는 합당한 데스, 사람을 죽게 만들었으니 Two of Swords. 6장이 전부가 다 Swords 카드예요. 그리고 나머지는 전부 다 Major Arcana예요. 이 여자는 합당한 어떤 벌을 받게 될 거예요. 법적인 처벌도 들어가고 누군가에게 고발을 당하든지 고소를 당하든지 이 여자는 끝났어요. 인간의 법으로 처벌이 되지 않는 것은 제가 우주의 법이 들어온다 그랬어요. 우주의 법은 인간의 법보다 더 엄하고 더 무섭고 더 끔찍해요. 그것은 기회를 주는 거예요. 인간의 법으로. 그래서 인간의 법으로 처벌이 되는 우리의 까르마. 내가 고통을 당하고 어떤 힘든 일을 겪을 때 사람들은 막 고통스럽다고 소리치고 아우성치지만 다른 코인의 다른 면을 보면 나의 업이 녹아내리는 거예요. 그거는 내 업이 갚아져 나가는 거예요. 내가 알게 모르게 지은 그런 죄들, 전생에 지었던 죄, 지금 지었던 죄, 이런 것들이 깎여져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의 법으로 차라리 처벌을 받는 것은 그래도 괜찮아요. 예를 들어서 박근혜 전 대통령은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하지만 그렇게까지 악마일까라고 생각했을 때는 이명박, 전두환 같은 자에 비하면 세 발의 피예요. 멍청하긴 하지만 항상 죄와 벌은 우리가 생각하는 거 다른 모습으로 나타날 때가 많아요. 지금 당장 좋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지금 저게 대통령 됐다고 좋아서 지금 입이 찢어질 일이 아니라고요. 트럼프 때문에 트럼프 때 제가 그랬어요. 저 사람은 지금 벌어지는 이 일들이 있기 위해서 트럼프가 대통령이 됐다. 그 7년 전인가 그때 제가 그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지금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 그때는 이런 일이 벌어질 걸 제가 다 볼 수가 없어요.
똑같아요, 이 사람들도. 이 여자는 자기 딴에는 박원순 시장을 음해하고 음모를 꾸며서 정치적 생명을 끊어놓겠다 했지만 그분이 자살하는 바람에 죄가 어마어마한 큰 죄가 자기 어깨로 날라앉은 거예요. 박원순 시장이 가지고 있던 업까지 이 여자가 다 끌어안고 가야 될 거예요. 저는 믿어요, 그런 것들을. 나이가 많으면 많을수록 그걸 느끼게 돼요, 사람들은. 그런데 태극기 부대 그 늙은 것들은 깨닫는 게 없어요. 뱃속에 똥만 들어있어요. 머릿속에는 죽은 세포만 들어있고. 나이가 먹을수록 왜 나이를 먹는가를 알아야 돼요. 어르신다운 모습이 하나도 없는 자들이에요. 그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부끄러울 정도예요. 이 여자가 최근에 문제가 드러났죠. 진실이 밝혀졌죠. 저는 박원순 시장 문제가 생겼을 때 절대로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변호사가 누구라고 얼굴이 딱 나오는 순간 저는 확신을 했어요. 그때 이거는 음해다. 이 사람을 죽이기 위한 음해다. 저는 그랬어요. 그런데 진짜 이런 짓을 한 거예요. 이런 짓을 하고 남을 죽이려고 남의 목숨을 빼앗고 남을 죄를 뒤집어 씌워서 목숨을 앗아갔어요. 자기에게도 죽음과 같은 어떤 처벌이 올 거예요. 자기보다 죽음보다 더한 처벌이 올 거예요. 그것은 남을 그렇게 억울한 사람을 죽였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예요. 어디 사진 어디에서 박원순 시장이 그 여자한테 손을 대고 있나요? 그 앙큼한 것이 박원순 시장 팔짱을 끼고 메시지 보낸 거 보세요. 꿈속에서 뭐 만나요? 내 꿈속에서 내 마음대로 할 거예요. 어디 나이도 어린 게 그건 제가 생각할 때 과연 혼자서 그렇게 했을까? 아니면 뒤에서 이런 자가 시켰을까? 함정에 빠뜨리기 위해서 의심을 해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 김씨 이 여자도 그 살인에 가담을 한 거예요. 이 여자는 살인을 한 거예요. 살인이에요. 그 죄가를 받게 될 거예요. 반드시. 살인 그냥 팍 하고 실수로 사람 죽이는 것보다 몇십 배 더 무거운 벌을 받게 되겠죠. 우리는 우리의 십자가를 다 그렇게 지고 가야 되는 거예요. 언젠가는.
그때 당시에는 벗어났다고 생각을 했겠죠. 굉장히 좋지 않은 소식을 듣게 될 거예요, 이 여자가. 이 여자의 운명이 바뀌는, 이 사건이 다시 재조정이 되는 어떤 순간이 오게 될 거예요, 앞으로. 법적으로 처벌받게 돼요, 이 여자. 법적으로도 처벌받게 되지만 자기가 숨기고자 하는, 해결하고자 하는, 그렇게 되지 않아요. 항상 우주는 우리의 생각과는 똑같지 않은 그런 모습으로 작동하는 거예요. 원래 그래요. 그렇지만 국민들의 입장에서는 너무 화가 나요. 그런 사람을 거의 찾아볼 수가 없어요. 노회찬 의원이나 박원순 시장 같은 그런 좋은 분들을 국민들이 옆에 있어줘야 나라가 그나마 국민들을 위한 정치로 나가는 거예요. 그런데 다 치워버렸어요. 자기들이 악마들의 세력이 들어오기 위해서. 낙지. 그리고 그 옆에 붙어있는 벌레들, 세균들. 누군지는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죠. 제가 걱정하는 게 유동규예요. 아니면은 굉장히 큰 좋지 않은 일이 벌어지는데 갑자기 신변보호를 해준다? 검찰들이 생쇼를 하고 있어요. 왜 그런 생쇼를 할까요? 저쪽에서 유동규를 죽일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보호를 한다, 그런 짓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한테 무슨 일이 생길 때 국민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겠어요? 아, 이재명이 죽였구나. 또 그러겠죠. 뒤집어 씌우기 위한 작전을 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그런데 아침에 신변보호 그걸 딱 보고 이것들이 이런 작전을 쓰나 지금? 그런 의심을 해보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생각까지 하고 있다는 것까지 막 떠들어서 퍼뜨려 놓으면 함부로 행동을 못하겠죠, 검찰이. 그게 틀리다 하더라도 모든 걸 다 막아놓는 거예요. 그 자들이 악한 짓을 못하게 막아놓는 거예요, 미리. 선수를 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그거밖에 없어요, 지금.
이 여자는, 이거는 비서인 것 같아요. 비서. 그 교활한 악마. 벌써부터 어린 게 글자 쓴 거를 보세요. 글을 쓴 거를. 아, 진짜. 이 여자는 끝났어요. 모든 사람들로부터 완전히 깨끗하게 내쳐질 거예요. 모든 사람들로부터 버림을 받고 사람들이 외면을 해버려요. 이 앞으로. 나이 어린 여자 하나를 이용해서 페미 페미 욕만 먹게 만들고, 그리고 그 뒤에는 검찰이 있고 이 여자의 커리어도 끝나고 아마 재기하기가 상당히 힘들 거예요. 그런 식으로 벌을 받게 되네요. 이 카드가 참 신기한 게 이게 원래는 뒤에서 누군가가 이 사람을, 이거는 자기가 한 짓을 자기가 그대로 받는 거예요. 사람들이 다 이 여자를 공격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끝장을 내게 될 거예요. 그리고 좋지 않은 소식이 또 들어와요. 이 여자한테. 이 여자가 뭔가를 하려고 했던 그거를 다 끝장을 내버려요. 경제로도 굉장히 힘들어져요. 자기 생활을 할 수가 없을 정도로 비참한 일들이 벌어질 거예요. 이 앞으로. 제가 카드를 그대로 해설하는 거예요. 경제적으로 너무 힘들고 이 일은 아주 천천히 천천히 벌어질 거예요. 순식간에 벌어지는 일은 아니에요. 이 여자가 대응을 해보겠다고 덤비고 새로 막 일을 벌려요. 그렇지만 이 여자는 남의 가족을, 한 가정을 파탄을 내고 더 나아가서는 좋은 정치꾼 하나를 우리에게서 뺏어간 여자예요. 간교한 방법으로. 이 여자는 큰 자기 경력에 치명타를 입게 되고 끝나게 돼요. 이거 더 이상 뭘 바래요? 이렇게 끝나는 거예요. 이렇게. 보세요. 그건 스스로 자기가 남에게 꽂은 칼을 지가 그대로 받은 거예요. 인과응보예요.
제가 뒤에 누가 있었나, 누가 시켰나만 물어볼게요. 누가 시켰나. 옳지 못한 일을 한 거예요. 행동이 바르지 못한 판단을 잘못한 거예요. 판단을 잘못하고 똑바른 생각을 갖지를 않고 행동을 저지른 거예요. 누군가가 시켰어요. 뒤에 배후가 있는 거예요. 여기까지 김재련 리딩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